안녕하세요. 민기티비의 민기입니다. 오늘은 무한의 계단 해볼 겁니다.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무한의 계단을 지금 핸드폰 다 하고 있어서 제가 잘 못하거든요. 제가 최고 기록이 사백칠입니다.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제가 최고 기록 갱신하고 싶은데 못해요. 너무 어려워요. 제가 엄청 힘들게 사백칠로 올라갔어요. 전 오백칠로 올라가고 싶은데 이 정도 별거 아니죠. 제발, 아, 아까워요. 자, 이번엔